예쁜 전통매듭 액세서리 소품들, 사계절매듭 소품들을 어디에 가면 만날 수 있을까요? 바로 두란노문고 동서울점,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열심히 매듭을 맺고 꼼꼼히 검수를 하고 정성껏 포장을 합니다. 동백브로치는 귀엽고 작아서 부담 없이 인기가 너무 좋습니다. 세벌 국화 매듭을 엮어 가락지 매듭을 포인트로 넣어서 책갈피를 만들었습니다. 폴리실로도 국화 매듭으로 책갈피를 만들었는데요. 독서의 순간마다 기분 좋게 해주는 아이템입니다. 공부하는 자녀에게, 책 좋아하는 친구에게 선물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잠자리 매듭을 엮습니다. 잠자리 매듭 키링은 자동차 키로도 좋고 가방의 포인트로도 좋습니다. 잠자리는 해충을 잡아먹어 사람에게 좋은 익충이라고 합니다. 잠자리 매듭에 종을 달아 만든 도어벨은 종소리가 맑아 듣기가 좋습니다. 매화꽃을 닮은 매화 매듭을 곱게 엮어 머리핀을 만들었습니다. 여자아이들에게도 또 어른들에게도 인기가 좋은 머리핀입니다. 면사로 알라리 매화 매듭을 엮어 만든 브로치입니다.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인기가 좋은 가락지 매듭 팔찌. 세 가지 실로 그라데이션으로 포인트를 준 실 팔찌. 그리고 사영리의 의미가 있는 복음 팔찌.
K-팝 데몬 헌터스에 나온 국화 매듭 팔찌입니다. 귀엽고 깜찍한 매듭 인형 키링은 누구든지 또 어느 가방에도 잘 어울립니다. 전통매듭 액세서리에 사계절매듭의 정성과 마음과 사랑을 담았습니다. 전통매듭의 매력에 푹 빠져보길 소망해 봅니다.